여기 보시면 싸이벡스 오피셜 명패가 있고, 자, 싸이벡스가 다 들어가 있죠. 가격으로 따지면은 지금 여기 들어가 있는 싸이벡스 머신이 지금 거진 한 2억 가까이? 싸이벡스 다른 타 브랜드에서 절대 흉내를 못 내는 게 싸이벡스 와이어예요, 와이어. 자, 오늘 컨텐츠는 저희 이제 내 집 마련 2탄인 이제 밀리언짐 회룡점. 그러니까 사실상 여기가 2호점이고 되게 심혈을 많이 기울인 지점이고 지금도 되게 의정부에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과 사랑을 받고 있는 곳이에요. 그리고 여기를 먼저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야, 이쪽으로 한번 와보시고, 일단은 제가 저번에 예전에 말씀 한번 드렸었는데 1호점에서 요게 이제 저희 선생님들 명패예요. 요거를 이제 항상 오픈 멤버는 요렇게 제가 요거를 이제 감사하는 마음에 만들어 놓는데, 이 중에 또 몇 명 없는 친구도 있고 그래요. 지금은 항상 이제 영원할 수는 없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자, 한번 들어가실게요. 계단 조심하시고. 자, 이제 여기가 이제 저희 회룡점 내부고요. 제가 불을 한번 켜드릴게요. 엄청 밝죠, 여기가. 자, 여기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면, 런닝머신은 렉스코 걸로 지금 15개가 들어가 있고, 저는 공간 대비 활용도가 좋아서 렉스코 거를 많이 써요. 근데 핸드폰 충전되지, 인클라인 경사도 올라가지, 그 다음에 미러링 되지, 그 다음에 TV는 셋톱박스 설치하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 렉스코 거를 15개 쓰고, 아, 여기는 참 정성이 되게 많이 들어간 곳이에요. 정성이 되게 많이 들어간 곳이고 모든 걸 다 제가 직접 했어요. 인테리어, 기구 세팅, 인테리어도 여기는 저희가 직접 한 거예요. 이쪽 보시면 지금 이 계단이 있잖아요. 이 계단이 왜 있냐면은 원래 여기가 평지예요. 평지인데 저희가 딱 들어와서 철거를 하려고 딱 봤더니 바닥이 이게 원바닥이 아니고 공구리를 쳐놓은 거지. 그러니까 쓰레기를 바닥에다가 놓고 이만큼을 그냥 시멘트로 묻어버린 거예요. 철거가 이게 폐기물 비용이 한 6천만 원이 오버가 됐죠. 지금 위에 층고 보시면 여기가 층고가 한 5에서 6m 정도 나오거든요. 근데 이거를 안 깠으면은 계속 운영하면서 스트레스 받을 것 같아서 그냥 매니저랑 의논하에 그냥 좀 돈 들어가도 깔자 하고서 그냥 다 아예 땅을 파버렸죠. 그리고 여기가 원래 원바닥이에요. 여기가 원래 원바닥이고, 이렇게 쭉 보시면 기구가 지금 엄청 많죠. 저쪽에 보시면 이제 싸이벡스 오피셜 명패가 있어요. 여기 보시면 싸이벡스 오피셜 명패가 있고, 이쪽으로 와보시면 이게 아스날 오피셜 명패거든요. 이게 아스날 오피셜 명패인데 이게 불이 들어오는데 이거를 지금 저희가 인테리어를 저희가 직접 하다 보니까 어디다 달 데가 없어가지고 지금 못 달고 그냥 이렇게 바닥에 두고 있는데, 요렇게 돼요. 자, 어디서부터 설명을 드릴 거냐면은 이쪽으로 와서 유산소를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요거 싸이벡스 아크 트레이너거든요.
이게 아크 트레이너는 안 고장나기로 유명한데 요거 사이벡스 정품입니다. 사이벡스 정품. 요게 한 대에 제가 제 기억에는 1500 정도 줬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중고가 거의 지금 제가 알기로는 옛날에 견적 뽑았을 때 중고가 200대였던 것 같은데 그 보라 색깔 들어가 있는 거 있잖아요. 보라 색깔 들어가 있는 게 이제 중고고 외국 그 플래닛 피트니스인가? 거기서 쓰다가 남은 거를 이제 한국으로 팔아요. 근데 이제 요거는 저희가 이제 정품을 샀죠. 그래서 색깔이 이렇게 블랙이랑 그레이가 실버가 들어가 있고 요렇게 돼 있는 게 보통 정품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제가 그 파라타 영상에서도 한번 보여드렸었던 것 같은데 요게 이제 에코클라이머라고 하는 파라타 브랜드 거거든요. 근데 이게 참 편한 게 뭐냐면 저는 개인적으로 PT샵 하시는 관장님들은 요거 추천드리는 게 이게 잡으면 시작이에요. 여기 레버 보이시잖아요. 요거를 잡으면은 시작이야. 그리고 놓으면은 멈춰요. 그리고 내구성이 일단 좋아요. 저희도 요거 지금 1년 넘게 쓰고 있는데 요거 여기 와이어가 문제가 됐던 적은 있는데 이게 문제 됐던 적은 없어요. 보통 이제 이 step mill 같은 경우는 이 계단이 많이 문제가 되거든요. 근데 이거는 손잡이가 조금 와이어가 이게 좀 뻑뻑하네. 그런 적은 있는데 다른 문제는 전혀 없고 이 굉장히 만족하면서 쓰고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laughs> 보시면, 자, 여기서부터 이제 저쪽 끝으로 한번 보시면, 자, 사이벡스가 다 들어가 있죠. 그래서 여기가 사이벡스 오피셜인데, 사이벡스 오피셜을 하려고 제가 마음을 먹고서 한 거예요, 여기는. 근데 왜 사이벡스 오피셜을 했냐면, 일단 첫 번째 안전성, 그 다음에 두 번째가 부드러움. 사이벡스 다른 타 브랜드에서 절대 흉내를 못 내는 게 사이벡스 와이어예요, 와이어. 근데 여기 보시면 얘네들은 지금 장력 케이블이 들어가 있지만 얘도 장력 케이블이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여기에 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요 와이어들이 얘네가 기술력이 어마어마해요. 그래가지고 그거 때문에 사실 사이벡스 오피셜을 좀 쓰고 싶어서 그래서 이제 사이벡스 오피셜을 했죠, 제가. 그리고 자, 여기 이쪽으로 쭉 기구 세팅 뭐 있는지 볼게요. 여기 inner thigh, outer thigh 일단 있고요. 그 다음에 사이벡스 거는 이거 3두 triceps 빼고 다 들어가 있어요. 그래서 보시면은 요거 딥스, 그 다음에 여기가 사이벡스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4대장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lying leg curl, seated leg curl, leg extension, seated leg press. 여기서 제일 좋은 게 얘네들이 저는 제일 마음에 들거든요. 마음에 드는데 이 왜 마음에 드냐면 보통 이거 ROM 버전이라고 표현을 많이 하시는데 얘가 조절이 돼요. 요렇게 여기서 요렇게. 그리고 얘는 요렇게 조절이 되는 게 맞고, 그 다음에 이거. 제가 제일 좋아하는 seated leg curl인데 얘는 장점이 뭐냐면 일단 첫 번째로는 허벅지가 안 아파. 여기 눌리는 게. 그리고 모션 자체가 엄청 부드러워요, 이게. 그래서 제가 요 사이벡스에서 제일 좋아하는 네 가지가 요거거든요. 자, 익스텐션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익스텐션 같은 경우에는 똑같이 ROM 조절돼요. 근데 얘는 좀 특이사항이 뭐냐면 이게 조임새가 따로 없어요. 그냥 내가 원하는 위치에 걸어놓고 시작하면 돼. 그래서 얘는 좀 다르고, 그 다음에 이거예요. 얘가 왜 좋냐면 여자분들 이제 대퇴 이두라 엉덩이 운동할 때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필수거든요. 왜냐면 얘가 밀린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이제 각도를 한번 보세요. 각도. 제가 싱글로 한번 해볼게요. 올라가는 각도가 여기까지 이렇게 올라와요. 뒤꿈치로 쭉 밀면 이렇게 앞으로 쭉 왔다가 여기서 밀어주는 거지. 이게 필수예요. 근데 다들 레그 프레스를 할 때는 플레이트 로드를 많이 쓰시는데 얘네 거를 못 쫓아오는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그 파나타 쪽에서도 아, 이거 정말 좋더라고요 했던 것 중에 하나가 이거였어요. 근데 요거는 저도 인정하는 게 일단 생긴 것 자체가 엄청 복잡하게 생겼죠. 생긴 것 자체가 복잡하게 생겼고 등받이 조절도 돼요. 등받이 조절도 되고, 그 다음에 ROM 설정도 당연히 앞뒤로 움직일 수가 있고. 자, 여기 보시면은 로우 머신 있고요, chin dip assist, 그리고 side lateral, lat pulldown machine 있고, 플라이 머신 있고, 그 다음에 숄더 프레스 있고, 체스트 프레스 있고, 그 다음에 이두 바이셉스. 요거는 제가 한번 설명을 드려야겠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개인적으로 조금 애매한 게 뭐냐면 얘를 다 이제 싱글로 되거든요. 이게 다 양쪽 다 싱글로 되는데 올라가면 이게 맞나? 내가 완전히 가동 범위를 풀로 올리면 이게 맞나? 부딪혀. 요게 조금 애로사항이에요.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거를 parallel로 잡잖아요? 잡으면 위에서 손가락끼리 찡겨. 그래가지고 아, 요게 조금 아쉬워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리고 뭐 체스트 프레스도 보면은 굉장히 좋거든요. 그립 자체도 두꺼워서 손목의 안전성을 좀 잘 줄 수가 있고, 그 다음에 와이어 자체가 좀 여러 가지 많이 들어가 있죠. 그래서 얘도 싱글로 움직여져요. 사이벡스 라인이 몇 가지가 있어요. 사이벡스 클래식, 사이벡스 VR1, VR2, VR3, 그 다음에 VRS 요렇게 있고, 그 위에가 이제 이글이 있고, 이글이 일단 최상위급인데 요거는 이제 프리티지라 그래가지고 요거의 그거보다 한 단계 아래예요. 가격으로 따지면은 지금 여기 들어와 있는 사이벡스 머신이 지금 거진 한 2억 가까이? 2억 가까이 되고, 여기서 제가 제일 선호하는 머신들은 하체 4가지랑 그 다음에 레터럴, 아, 그냥 저는 개인적으로 얘 빼곤 다 좋아요.
얘는 저는 조금은 좀 애매한 게 있어서, 그러니까 얘 같은 경우는 preacher curl machine 자체가 각도가 보통 고각으로 나오는데 얘는 요게 조금 이렇게 들려 있어요. 그래서 쭉 끌어왔다가 약간 멀리 던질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그래서 얘 같은 경우는 그런 부분 때문에 저는 좀 많이 좋아해요. 제가 저번에 말했듯이 이두가 팔이 좀 약한 타입이라 그래도 얘를 좀 많이 선호를 하죠. 그래서 이제 사이벡스 같은 경우에는 보통 VRS가 이제 프리티지로 이제 이름이 바뀌어서 나오는데 기구가 일단 굉장히 이뻐요. 기구가 이쁘고 곡선미도 조금 있고, 그 다음에 회원님들이 이용하기에는 초보자, 중급자, 상급자 할 거 없이 다 쓸 수 있고, 그래서 제가 사이벡스를 선택한 이유, 가장 큰 이유가 그거고, 그리고 나서 여기가 사이벡스랑 아스날이랑 파나타로 구성이 되어 있거든요. 자, 여기 보면 위에 rack이 있어요. 위에 rack이 있는데 rack이 지금 다 오리지널 아스날 스트렝스 거거든요. Rack도 좀 퀄리티 있는 걸로 썼어요. 왜냐면은 rack을 보통 일반 그냥 아무거나 막 쓸 수 있는 rack을 많이 쓰는데 좀 퀄리티를 좀 맞추고 싶어서 rack도 이제 그거를 썼고, 요거 바벨 여기 보시면은 이제 제가 1호점 선생님들을 생각하는 마음에서 이제 선생님들 이름을 여기다 새겨줬거든요. 나디아, 메간, 스텔라, 베카 이렇게 있는데 두 명은 지금 퇴사를 하고 다 좋은 곳에서 열심히 일하고 있겠죠. 아, 요게 좀 애매한 게 제가 일부러 요거 택을 안 뜯어 놓고 있거든요. 저희가 오픈을 할 때 1호점을 리퍼를 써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하도 막 가품 쓴다 뭐 이런 쓸데없는 말들을 많이 해가지고 저희가 가품을 안 써요. 가품 쓰는 거 굉장히 싫어하고, 그리고 이제는 저희도 자본금이 있기 때문에 가품을 쓸 일도 없고, 그래서 얘를 보면 얘는 플랫이에요. 플랫. 이거 자꾸 인클라인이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데 플랫이고 그립 자체가 백 그립으로 돼 있어서 손목의 안전성을 좀 잘 만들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걸로 레버 조절이 돼요. 근데 상급자들은 이걸로 윗가슴을 매길 수도 있어요. 저도 이걸로 윗가슴을 하기도 해요. 근데 엄밀히 따지면 플랫입니다. 얘는 이제 PL shoulder, 사이벡스 PL shoulder인데 사이벡스 PL을 다 놓고 싶었는데 상체 라인이 너무 많이 단종이 돼서 구할 수가 없어요. 왜냐면 사이벡스가 해머스트렝스 그 라이프 피트니스 쪽으로 이제 인수가 되면서 구할 수 없게 돼서 요것도 아직도 택 살아있죠. 요것도 제가 되게 좋아하는 머신. 아까 그 핀로드랑 다르게 요거는 두 개가 부딪히는 게 없어서 제가 아주 좋아하는 머신이고, 그 다음에 사이벡스가 또 저쪽에 더 있죠. 이쪽으로 와볼까요? 자, 사이벡스 핵 스쿼트, 자, 사이벡스 핵 스쿼트, 사이벡스 레그 프레스, 그 다음에 사이벡스 스쿼트 프레스 해서 사이벡스 하체 PL 3대장이 요렇게 있고, 자, 레그 프레스도 이거 모르시는 분들 많을 거예요. 레그 프레스 의자 밑으로 손을 넣어보면 이게 등받이가 조절이 돼요. 근데 이거 모르는 사람이 엄청 많아요. 이거 의자 밑에 이 와이어가 있거든요. 요 와이어를 당기면 얘가 조절이 돼요.
근데 다들 이거는 잘 모르시는 것 같더라고. 요거는 제가 알려드리고, 그 다음에 제가 좋아하는 또 사이벡스 스쿼트 프레스, 요거 제가 되게 좋아하는 머신 중에 하나고, 저 앞쪽 보시면은 이제 사이벡스 거 스미스 머신 두 대가 있죠. 얘네도 다 정품입니다. 택 일부러 안 뗐어요. 피트니스를 하다 보면 내 의지랑은 상관없이 주변에서 공격을 엄청 많이 해요. 근데 그 중에 제일 큰 것 중에 하나가 쟤네 기구 가품 쓴다. 절대 가품 쓰지 않아요. 그래서 일부러 택을 제가 다 살려놓은 이유가 그것 때문에 안 살려놓은 거고, 그리고 여기 그리고 각도 벤치랑 플랫 벤치도 사이벡스 게 좀 들어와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사이벡스 브라보, 여기 보시면 사이벡스 브라보라고 써있죠. 요게 사이벡스 크로스오버인데 요게 베이직이 있고 그 다음에 어드밴스가 있는데 요거는 더 상위 등급이에요. 보면은 이 팔 자체가 회전도 많이 되고, 그 다음에 얘가 있다는 거, 얘가 있다는 장점. 그래서 얘는 원래 functional training을 하려고 만든 거라고 해요. 근데 저희는 뭐 이제 보디빌딩식 운동을 할 때도 많이 쓰니까 그 부분은 좀 알고 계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사이벡스 같은 경우에는 여기서 이제 설명이 마무리가 될 것 같습니다. 사이벡스가 원래 재활 기구를 만드는 회사였어요. 근데 이제 웨이트랑 이렇게 바디빌딩 시장 쪽으로도 좀 넘어오고 했는데, 지금은 이제 회사 규모가 조금 작아지면서 이제 라이프 피트니스 쪽으로 인수가 됐죠. 그래가지고 이제 조금 아쉽기는 해요. 기구도 제가 좋아하는 게 더 있고 더 넣고 싶은 게 많은데 단종이 되는 바람에 제가 사지 못한 것도 있고 또 더 살 수 있는데 못 샀던 것도 있고, 그래서 여기는 이제 모두 다 정품이 들어와 있어요, 사이벡스가. 그래서 2호점 이용하시는 회원님들은 그런 부분은 좀 알고 이용하시는 게 좋아요. 이게 기구가 다 똑같지가 않아요. 다 달라요. 레자부터 다 다르고 기구 프레임도 다르고, 그 다음에 분해해서 와서 조립을 하느냐가 또 다르고, 그 다음에 조립된 채로 오는 것도 다르고. 근데 사이벡스는 아직도 공정을 미국에서 하기 때문에 미국에서 만들어서 그대로 배로 실어서 와요. 그래서 사이벡스 또한 퀄리티가 좀 높아요. 한번 업체를 한번 쓸 때가 됐다. 관리를 그래도 매니저가 좀 엄청 까다로운 편이어가지고 관리를 엄청 빡세게 하는데도 어쩔 수 없이 요즘에 저희 여기 회룡점이 좀 상승세예요. FC 매출도 엄청 많이 나오고 지금 하루 입장객 수가 엄청 올라가지고 기구 노후를 많이 걱정하고 지금 여기 기구가 좀 모자란 상황까지 와가지고, 그래서 대비해서 아스날을 시켜놓은 건데 뭐 마침 잘 됐지. 마침 잘 됐고, 파나타 세팅할 때 좀 도움을 많이 주신 파나타 대표님한테도 감사드리고, 아스날 사장님한테도 좀 감사드리고, 그 다음에 사이벡스 이사님도 되게 많이 도와주셨어요. 저희 1호점 때부터. 사실 사이벡스 이사님 없었으면 저희 빵꾸 나는 일자가 엄청 많았죠. 오픈하고 나서 그 물량을 맞추기가 엄청 어려웠는데 코로나 때문에. 그래서 이사님이 도움을 좀 많이 주셔서 사이벡스 손 이사님 감사드립니다.
제가 아마 출점을 나가게 되면 계속 쓸 브랜드들이라 요 브랜드 이사님들, 사장님들, 대표님들 정말 감사하게 생각을 하고 덕분에 저희가 여기가 지금 운영이 잘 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의정부에서 다행히도 제일 좋은 센터로 자리매김을 하고 있고, 뭐 잠배기 카페 활동하시는 분들, 뭐 기타 여러 가지 분들 잘 이용을 해주셔서 감사하죠. 그래서 여기 때문에 또 매출이 잘 나와서 3호점을 할 수 있었으니까. 자, 다음에는 이제 아스날을 한번 가볼게요.